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2022년 11월 1일 11월의 첫날인데요. 해선 시스템 트레이딩 차트 실시간 분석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이제 10월 마지막 날이죠. 해외선물 시스템 트레이딩 자동신호 차트 1번 나스닥 볼 건데요. 나스닥은 최근에 이제 저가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되면서 2일 연속으로 11,000선 위쪽에서 이제 가격을 형성 중이죠. 장중에 이제 11,500선까지 터치하다가 다시 이제 매물 철회가 나오면서 매도 포지션으로 수익을 달성했습니다. 두 번째 차트 이제 항셍 볼 건데요. 항셍은 15,000선에서 이제 큰 매물대를 한번 맞으면서 15,000선부터 시초가부터 이제 계속 밀리면서 장중에 이제 14,000 이제 600까지 10시 30분경에서 14,600까지 한 400티까지 크게 밀리는 면서 이제 매도 대응을 했죠. 나스닥 상황과 이제 11월 미국의 FOMC 금리 인상이 다시 한번 나올 텐데 이것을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움직일 것 같습니다. 3번 종목 crude oil, 오일 종목입니다. 오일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80달러 근처에서 견고한 지지선이 형성이 됐다. 지지선을 바탕으로 85.00달러를 중심으로 상하로 움직이는 횡보장세에 놓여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좀 잘 빼먹어야 되겠죠. 85불, 지금은 이제 약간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데 87불. 골드 종목은 이제 1600선도 무너진다 이렇게 이제 애널리스트들 보고가 있었는데 여기까지 가진 않았고요. 1630선에서 반등에 좀 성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11월 1일 마스터 차트 전일 실시간 차트 리뷰 같이 봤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